태웅로직스 18% 상승 확인하셨나요? 태웅로직스는 국제물류주선 전문업체입니다. 다수의 해상 전문가가 화물 종류와 관계없이 최적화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현재 태웅로직스가 삼성 E&A와 운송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이 나왔는데요. 이번 계약은 삼성 E&A가 기수주한 사우디아라비아 아람코의 파딜리 가스플랜트 프로젝트 등 삼성 E&A가 계약하는 해외 EPC 프로젝트에 대한 것입니다. 태웅로직스는 앞으로 이에 대한 운송을 전담하게 됩니다. 태웅로직스 관계자는 이번 계약은 기존의 삼성 E&A와 여러 사업을 수행하며 검증받은 우수한 서비스 품질을 기반으로 얻어낸 결과라며 당사 프로젝트 물류 사업의 향후 먹거리에 대한 선제 확보가 이루어졌다고 설명했습니다. 이어 일반적인 EPC 프로젝트 수행 기간을 고려했을 때 중장기 매출 증가가 기대된다라고 덧붙였습니다. 운송 계약 체결은 곧바로 매출로 이어지기 때문에 안정적인 수익 기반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장기 계약이나 대규모 계약의 경우 안정적인 수익 확보에 큰 도움이 됩니다.